그러면은 여기에서 남양홍씨라고 했죠?
네.
남양홍씨
남양홍, 홍씨, 문정,
여기 인터넷 족보를 우선 찾아봐야죠.
네네. 저도 기록을 해야 되겠다. 네.
여기 인터넷 족보가 있잖아요.
어, 네.
이렇게 하면은 요 전자족보가 있는데 이것이 족보 검색 되려나 모르겠네요.
네.
아마 이게 저기가 돼야 될 거예요. 로그인이나 뭐 이런 거.
아, 아, 여기서 전자족보를 찾아 들어가는 데 있구나.
이게 예, 예.
전자족보.
전자족보.
네.
전자족보.
네.
이렇게 해도 안 되는데 어, 여기 로그인을 해야 돼요.
검색. 음, 뭐, 비회원으로는 안 되고 그냥 다 회원 가입을 해야 되나 봐요.
회원가입을 해야 될 거예요.
음,
이렇게 해도 로그인이 안 됐다고 나오죠? 이렇게 해서 아무튼 음, 해봐야 될 거예요.
음,
요걸로 했는지도 모르겠네. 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아까 우리가 왜
네. 그러면은 그 남양홍 씨가 아니어도 로그인은 가능한 거죠?
그렇게 해야 되겠죠?
네네네.
이런 데서 이런 이렇게 예, 여기도 다른 데잖아요.
전자족보로 들어가서 일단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네.
그죠?
네. 어, 여러 개가 있는 거예요?
이것도 로그인을 해야 되죠.
아, 여러 개가 있군요.
남양홍씨 중랑장 공파.
아, 파별로?
요, 여기는 남양홍씨 중랑장 공파가 있네요.
음,
그래서 이것도 로그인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될 거예요.
네. 네.
회원가입해서, 회원 등록해가지고 이런 걸 뭐 동의합니다.
음, 음, 네.
다 같이 하고서 여기서 이제 쭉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 여기 이제 그거보다도 뭐가 있을까요? 본인, 주소, 홈페이지, 번호 뭐. 이거는 비회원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무슨 파 뭐 이런 건 없으니까, 그죠?
아, 네네네.
그래서 이런 것도 해서 해보면 돼요.
아,
다른 파로도 한번 들어가 보고, 그러면,
로그인 실패했죠? 아무튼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또 이렇게 해서 못하면은
네,
패밀리 서치에서 또 할 수 있어요.
네. 패밀리 서치. 아, 네.
검색에서 카탈로그
아, 네.
그다음에 키워드 해서 남양홍씨,
네, 카탈로그에서, 네,
남양홍씨 이렇게 검색. 그럼 남양홍씨라고 해야 되는데
네.
키워드 남양홍씨 있잖아요. 이렇게 검색. 자꾸만 남씨만 하- 하게 나오네.
음,
끝까지 해야 되는 거야.
음.
씨.
선생님, 솔트레이크 시티에 패밀리 서치 도서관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화강암 그쪽에 있는 거죠. 그,
가보고 싶다.
뭐, 인제대 도서관에도 있는데요. 인제대 도서관,
아, 문정공파가요?
어, 남양군파, 이런 게 있네요. 그래서 한번 해보는 거죠. 백이십삼. 이런 건 그냥 막 나오는 거고, 어, 여, 여기, 이런데, 여기, 여기.
네.
자손록이네요.
음,
자손록은 뭐, 큰 의미가 없고, 음,
그냥 지금 남양 홍씨, 남양 홍씨로만 치신 거죠?
실질적으로,
음,
이거는 이제 적이잖아요. 그게 뭐죠? 그,
대정보? 대동보?
그, 뭐, 하는 거고, 이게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시조 나오네요. 시조.
네,
은열.
네.
아, 요, 이런 데서도 찾을 수 있어요. 여기 세계도 같은 거, 이런 거.
아,
이, 남양홍씨이면은 무슨 파는 알, 알 거 아닌가요?
세계도.
본인이? 무슨 파?
문정공파요.
어?
문정공파.
문정공파? 여기는, 그러면은 그렇게 하는 거죠. 저, 여기에서 언양문중파라고 했으니까 그거 검색할 때,
네.
음, 카탈로그에서 키워드 남양홍씨
홍씨, 문정공.
문정공파 이렇게. 어, 여기도 있네요.
와, 있다. 와, 있다.
여기 천구백칠십구 년 정도 되면은 음, 최근 거니까 이런 거 괜찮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뭘까요?
와, 이분들이 아마 평양에서 내려오신 것 같더라고요.
이거 옛날 거네요.
아,
이거. 대구서씨네요. 이거 대구서씨. <laughs> 잠깐만요.
음, 예.
그러면은 문정공파라고 했긴 했는데 여기 대구서씨 말고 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보면은 아 여기 이- 이거는 뭘까요? 대구서씨인데 이것도
음, 연결돼 있나?
아무튼 더, 더 밑으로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뭘까요? 팔레전 참판공 질문. 이거는 뭐 저기 예, 이거 저 제사 지낼 때 제문이고 이거는 뭔가요? 이것도 아닌 것 같고 또 여기도 또 있어요.
시작을 지금 계속 보시는 거죠?
잠깐만요. 우리 없죠. 이거는 또 뭔가요? 김해김 씨네요.
음, 여러 개가 지금 검색하니까 섞여 나오네.
김해김 씨 삼백 적이니까 아직도 또 있어요. 여기도 김해김 씨인가? 여기도 김해김 씨예요. 여기도 김해김 씨인 것 같고 여기는 김해김 씨네. 왜 저 김 씨가 나오죠? 다시 잘못했어요.
음,
남양홍 씨, 문정공파 이렇게 했는데 왜 이게 안 나오지? 그러면 이건 아니고요.
네.
내곡, 남양홍 씨, 문정공파 여기도 있네요. 요거 아홉 건 있네요.
어,
일에서 구까지 있는 거 요거 한번 볼게요.
음,
이렇게 막 있는 거는 칠백 몇 쪽이니까 이런 거는 거의 저기고 이 족보 형태를 가지고 있는 거를 찾으시면 돼요.
우와. 네.
이런 게 뭘까? 가만 있어봐요. 남양홍씨 맞죠?
네.
맞는데. 문정공파
음, 우와.
삼십일 세. 이것은 우리가 보통 하는 그 족보가 조금 다른 형태네요.
아,
삼십일 세라고 나와 있잖아요.
네네.
나오긴 나왔는데 이거는 조금 어렵지만 그래, 그래도 찾을 수는 있죠.
옛날 방식인가 봐요.
예, 우리 거하고는 이 현대 대부분의 그런 족보하고는 다 조금 다르네요.
옛날에 이렇게 했던 것 보다. 어,
다른데 그래도 찾을 수는 있네요. 아, 이거는 보기가 조금 어려우니까 또 다른 거를 찾아보죠.
네, 네,
이거, 이거는 우리가 흔히 보는 그런 족보가 아니에요.
네. 자매님 한,
그래도 찾을 수는 있어요.
네. 어, 네네네.
그래서 이것도 하나가 문정공파가 있다는 걸 알았고, 음, 또 남양홍씨, 낙촌공파. 아, 이거는 남양홍씨,
음, 자매님 지금 정지순 님이 들어오셨고, 아, 네.
내곡홍씨, 남양홍씨. 예, 정지순 형제님, 우리 스테이크에 주세요. 여기 또 하나 있어요, 문정공파가. 천구백삼십팔 년 거.
어,
그러면 이것도 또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어떤 건가 한번 볼게요.
아까랑 비슷한 것 같은데.
남양홍씨 족보, 홍천하, 남양홍씨 족보, 권지일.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저기, 저기를 한번 볼게요. 위키백과에서 남양홍씨가 무슨 파가 무슨 파가 있나.
예,
남양홍 씨. 이렇게 해서요. 남양홍씨, 남양, 이거 홍은열을 하는 이게 있죠.
네.
남양홍씨, 당홍계가 있는데 남양군파, 문정공파 여기 있네요. 십삼 세 홍언박 이분이 문정공파 시조이네요.
오, 아,
그래서 이런 거를 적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남양홍씨, 문정공파.
십삼 세 홍언박.
네.
예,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은 이게 알았죠? 그럼 여기에서, 여기 천하,
네네. 십삼 세로 내려가야 된다.
요, 이게 은열, 여기에 봐요. 여기 당홍계는 은열 이분이, 홍, 아, 당홍계는 홍천하가 시조네요. 당홍계, 홍천하. 아까 홍천하 나왔었죠?
네.
이게 당홍계. 당홍계 시조고, 또 하나가 있었죠.
네.
또, 어, 잠깐만요. 보면은, 여기, 토홍계가 또 있네요.
네.
음, 통홍계는 시조가 홍선행이에요. 홍선행.
네.
이게 저기가 틀리네요. 여기 시조가. 그래서 요것을 잘 보셔가지고, 어, 당홍계인지 저기 토홍계인지 그걸 또 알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금방 우리가 어, 이거는 홍천하니까 당홍계의 저기예요.
음,
그죠?
네.
음, 시조 그걸로 해서 아, 나온 거로 나와 있습니다.
이걸 알까요? 파만 겨우 알 텐데. 당홍계 타고.
이거 이제 저긴데 일, 이, 삼. 그러면은 우리가 볼까요? 여기
네.
음, 또다시 우리 패밀리서치에서.
아까 십삼 세, 십삼 세 홍원박이 시조라고 그랬으니까 십삼 세로 내려가 보면은 혹시 없을까요?
잠깐만요. 어, 저기 그게 누구죠? 여기 남양홍씨 이거 하고 보통은 아까 얘기했던 이분이 있었잖아요. 홍천하,
네, 네,
홍천하,
네,
홍은열을 일대조로 하고 음, 홍은열 이렇게 했는데 홍언박, 홍난, 홍복, 여기 홍난, 홍복, 사세, 호복, 그 다음에 홍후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두 개를 한번 하고서 해볼게요.
네.
왜냐하면은, 어, 이 남양홍 씨는 저기 했을 거예요. 저, 차, 그 뭐죠? 시조 부분은 거의 다 하셨어요.
음, 그래요?
어? 홍. 그래서 이분이 여기에서 란, 란이고 사, 사세가 홍복이잖아요. 그러면 사세를 먼저 해보, 해볼게요.
네.
복하고 옵션 더보기에서 아버지가 삼 세가 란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란을 해보는 거예요.
네.
란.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보면은, 어, 복, 홍복 있고, 아버지가 란인데, 홍씨고, 혹, 이거 천칠백 년은 아니에요. 그러면은 다시 잘 안 나오니까 홍복이고 사 세, 사 세, 육 세가 홍후고 칠 세가 지유죠. 그러면은 지유하고 후로 해볼게요.
네.
지유. 그 다음에 란이 아니라 지유하고 여기는 후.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서 이분들은 거의 어, 의식을 받으셨을 거예요. 여기, 여기 한번 해볼게요.
네. 홍지우는 지금 어떻게 찾으신 거예요? 그냥 거기 있는 사람 중에서?
여기에서 지금 왼쪽에 저기 왼쪽에 저기 후가 육 세고요.
음, 네네. 왼쪽에 있는 이름. 네.
칠 세가 지유니까 지유의 아버지는 홍후잖아요.
후.
그래서 이렇게 지유.
네.
아유, 여기가 아니네요.
음,
<laughs> 이거는 없으니까 여기는 아니고 홍무당도 아니고 홍씨, 홍후.
홍후.
홍후가 있기는 하는데 이거 한번 해볼까요?
천백 년도.
이거 이식은 받으셨네. 남양홍씨, 당홍계. 이거는 한참 밑에 저기네요.
네.
출처가 나와 있어요. 남양홍씨, 남양공파, 중랑장 인터넷 족보도 나오네요. 여기. 혹시나 이 성필이라는 분이 비회원인데 이런 것도 찾아주셨네요.
음, 문정공파인데?
아, 여기.
아,
어, 여기 있어요. 여기 남양홍씨 인터넷 족보예요.
네? 네.
남양홍씨 이거.
네.
이렇게, 어, 여기 있죠.
아, 출처를 해놓으셨구나.
후 있고 은열 여기 있네요. 유기.
네.
그러면 이 홍후가 아닌, 아닌가? 잠깐만요. 상세사항에서 홍후. 이거는 조금 다른데 은열로 홍후 유기 맞네요. 유기. 그죠? 여기 유기 나와 있죠?
네.
유기.
와, 네.
네. 자, 그러면은 홍후의 아버지는 은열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홍덕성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인터넷 족보 보면은 유기가 나와 있죠. 그리고 출처 보면은 어, 인터넷 중랑장 공파 이게 그거죠. 중랑장 공파 인터넷 족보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 안순옥 자매님이 해놓은 게 하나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지금 이 인, 아, 옛날 족보예요. 인터넷 족보로. 이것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남양씨, 요, 요것도 또 하나 있네요. 아, 이거 남양홍씨 이게 인제대 저기 그거잖아요.
음. 네네네네.
이것도 잘 나와 있군요.
네.
어, 이거는 되게 좋은데 이거 남양홍씨 중랑장 공파 인터넷 족보.
음. 후, 유기,
예, 똑같잖아요. 덕, 재선.
덕, 예, 예.
이 인터넷 족보에서는 저기가 돼 있잖아요. 이름하고 이렇게 해서 하면은 할 수가 있으니까 이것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어, 메뉴.
네네네. 음, 그럼 이게 파, 어, 어, 남양홍파.
메뉴 보면은 여기 검색해가지고 저기 자신이 누구 이름 같은 거 아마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메뉴.
아, 이 상태에서
예, 여기에서 전 북마크, 메모, 검색, 보관함, 목차.
그 제적등본을 한번 보여드릴까, 그러면?
예, 보면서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네.
이런 식으로 찾아서 하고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이렇게 쭉 가계도를 이렇게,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쭉쭉 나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 있는 이름 중에, 음, 홍장석, 홍효순, 부모님이 홍효,
이렇게 해서 거의 시- 지금 천백 년이니까 천구백 년이나 천팔백 년대까지 막 이렇게 내려, 이건 홍씨니까 아니지.
네. 홍효순이 있을까요? 홍효순.
글쎄요. 지금 이거 봐야죠. 이렇게 해서 찾아봐야죠.
네.
천이백 년이니까 아주 더 최근까지 있는가 없는가를 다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거는 지금 어느 이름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응? 이거는 거의 지금 홍후가 이 세였었잖아요.
네. 아, 홍호로?
은열, 홍은열 그쪽에 이 세니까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네. 네네네네. 네.
그러니까 음, 아직 최근까지 하려면은 굉장히 더 내려가야 되죠.
음, 그럼 홍후로 지금 입력해서 들어오신 거예요? 가계도를?
그렇죠. 여기 이 세에서 한 거죠.
아, 네네.
여기 홍후 여기 홍후와 육이 육이는 삼 세였잖아요.
아, 이세에서? 네. 네네. 음, 네.
여기 육이 삼 세였으니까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어 인제대 그 족보 인제대 거기에서 남양홍씨 이렇게 찾아가지고.
네네. 족보에서, 네. 음, 이름을 보고 그 이름으로 검색을 하니까 가계도가 나왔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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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쭉쭉쭉쭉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거기에 지금 홍효는 있을까요?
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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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는 못 찾을 거예요.
홍효순.
어, 그렇지만, 이, 여기도 없고, 여기 말고, 아까 인터넷 족보 어디 갔죠?
아, 그렇구나. 네, 네,
아까 인터넷 족보. 이거 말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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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인터넷 족보, 이거.
네, 네.
아까 뭐라고 했죠, 자매님? 이름이?
홍효순.
호순. 혹시 있나 해서. 없네요.
음,
아마 이거는 그 여기 남양홍씨 중랑장 공파 여기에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남 남양홍씨 인터넷 족보에서 예, 남양공파고 여기 요 중랑장 공파 있잖아요. 여기에서 그 저기를 해야 돼요.
네, 네,
예, 뭐죠? 여기 여기 회원 등록을 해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회원 등록하면은.
아, 파가, 파가 틀려도 그냥 다른 파에서도 한번 해보는 것, 거죠.
예, 예. 그래서 로그인 해가지고 만약에 안 되면은 그 옆 밑에 여기 있어요.
네, 네.
전화번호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네.
공이이이칠사 육삼이칠 이런 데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전화해가지고 어, 찾아달라고 그렇게 물어봐도 돼요.
네네네. 네. 네. 아, 음, 네,
그리고 만약에 돈을 내야 된다고 그러면 돈을 내고서 하는 회원 등록할 때 뭐 돈 내는 파도 있더라고요.
네. 아,
그런 시- 성씨도 있어요.
음.
그러면은 예, 저기 족보 보려고 하는데 그렇게 뭐 몇 년에 얼마씩 내는 것도 있고 일 년에 얼마씩 내는 것도 있고 막 그래요.
회원가입할 때요? 아, 네.
그럼 무조건 그냥 예,
근데 이거 파가 달라도 그냥 여기 로그인 해가지고 한번 보고 싶다고 하- 해봐요.
음, 그렇게 해도 되겠죠.
네네네.
이거는 중랑장 공파 것만 있네요.
네.
그래도 시조는 거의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이 여기서 남양홍씨 아까 어디 갔어요? 남양홍씨 이거 말고 남양홍씨 요거 요거 여기 남양홍씨는 당홍계가 있고 또 아까 뭐 있었어요?
네.
어 통홍계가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 문정공파라고 하는 것은 저기 어 당홍계였죠?
네. 홍원파. 네.
여기 문정공파 여기는 당홍 홍천하니까 당홍계에 있어요. 그래서 어 문정공파는 아까 거기 있었잖아요.
네.
여기 여기에서 문정공파라는 걸 알았으니까 그렇게 해서 로그인 해, 해달라고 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알겠습니다.
회원가입 해가지고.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매님. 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요. 음, 네네.
자, 그러면은 아, 다음에 또 아, 질문 어, 하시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예, 다음에 질문을 먼저 카톡에 올려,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예, 예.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